거실 분위기를 살리는 가성비 TV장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여기에 미니 가습기를 더해 완벽한 꿀조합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화이트 가이온 체사 2단 거실장이 놀라운 가격으로 36% 할인된 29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과 TV장식 기능을 갖춘 완벽한 세트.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동서가구 확장형 거실장으로 거실 분위기를 화사하게 오크화이트 색상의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갖췄어요. 39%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2만 6천원에 만나보세요. 방문 설치까지 완벽하게. 3위입니다. 세련된 화이트 쿠루아 거실장이 놀라운 가격으로 47% 할인된 46,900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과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거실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꿔보세요. 2위입니다. 동서가구 블랙잭 거실장 세트. 세련된 블랙 디자인의 수납력까지 갖췄어요. 31% 할인된 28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원가 42만원에서 혜택을 누리세요. TV 장식장으로 거실 분위기를 바꿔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리아룸 카이라 오픈 거실장이 29% 할인된 가격으로 블랙 컬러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TV 장식장으로 완벽하며 지금 바로.